안녕하세요. 저는 유니콘테일을 운영하고 있는 최승원이라고 합니다. 이제 한번 먹을 때 좀 맛있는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고 있고요. 단품으로도 진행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대부분 이제 예약하시는 분들이 이제 코스로 예약을 해주세요. 원테이블 레스토랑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제가 뭐 자격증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평소에도 계속 요리를 해왔고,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와디즈에서 펀딩했던 경험도 있고, 그래서 그걸 토대로 이제 가게를 오픈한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유니콘은 꿈속에 있는 환상의 동물이잖아요. 또 희망을 상징하는 동물이라고 생각을 해요. 테일은 대부분 이제 꼬리를 생각을 하시는데 이야기예요. 테일. 내가 꿈꾸고 희망하는 것들의 이야기를 써가는 그런 공간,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. 그런 공간이 되고 싶어서 그 이름을 짓게 됐고요. 지금은 저희가 오픈한 지 그렇게 많이 안 돼서 일주일에 한 두세 팀 정도, 대부분 이제 한부모 가정, 아이들끼리 온 적도 있었고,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뭔가 혼자 오기에는 좀 아직은 저희랑 그렇게 친하지 않아서 라고 생각을 하지만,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혼자 오는 친구들도 많을 테고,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오는 만큼 또 주변에서 저희가 하는 활동이나 이런 것들 알아봐 주시는 건지 이제 많이들 또 찾아주셔서 충당을 하고 있죠. 두세 달에 한 번씩 이제 바뀌는 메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런 메뉴들로 결식아동 친구들이 오면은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처음에 아예 선한영향력가게를 하려고 시작을 했고요. 꿈나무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갖고 있는 급식 카드를 결제할 수 있는 가맹점인 거예요. 저기 등록돼 있으면 좀 더 많은 친구들이 보고 알 수 있는 경로가 있으니까 친구들이 이제 찾아보는 그런 경로가 조금이라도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등록을 하게 된 거고요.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원테이블 레스토랑이고 이제 주택가 안쪽에 위치해 있는 가게다 보니까 마케팅적으로 저희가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알려질 수 있는지, 어떻게 하면 좀 더 확실하게 저희 가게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으로 이제 홍보를 하면 좋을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마음에 걸렸기도 했고, 아이들이 보고 찾아올 수 있는 경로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.
그게 좀 답답하기도 하고, 저희가 뭐 SNS 상으로 혹은 온라인 상으로 그거를 저희 힘으로 개척하려고 하는 게 좀 힘든 거죠. 온라인 상으로 저희가 뭐 SNS 홍보를 하거나 포털에 등록하는 뭐 지도라든지 뭐 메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등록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. 오프라인이랑 온라인 쪽으로 나뉘어서 어떤 지역 상권에 들어갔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가게의 장점을 잡아야 되고, 세세하게는 뭐 가격이라든지 뭐 메뉴의 뭐 구성이라든지 타겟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세세하게 이제 교육을 해주시고 되게 디테일하게 잡혀 있어요, 커리큘럼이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요. 저희가 이 가게 안에서 이제 소품류도 같이 판매를 해요. 그래서 일반 소비자분들이 소품류를 구매를 하시면 그 소품류 구매하신 거를 하나를 그대로 아이들이 왔을 때 저희가 선물로 주거든요. 식사를 하러 왔을 때 나누는 즐거움, 그다음에 행복 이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앞으로 많이 알리고 싶고요. 그리고 좀 더 많은 친구들이 와서 이제 맛있게 식사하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도록 가게도 좀 더 예쁘게 꾸미고 이제 좀 더 많은 선물들도 준비하고 그렇게 운영할 생각입니다.